창립 기념주일은 지금까지 우리 교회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또 의미 있는 사건들을 기억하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서로의 마음을 모으는 그런 주일입니다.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눈물 어린 기도와 또 헌신의 땀방울이 있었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김의 손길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환경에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섬김과 헌신과 기도의 제단은 지금도 우리들을 통해서 계속되고 있고 또 그렇게 세워진 신앙의 전통과 또 유산들은 우리 후손들이 또 아름답게 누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능동교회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어떤 공동체로 세워져 가야 될지 그것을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불행한 삶을 일부러 자초하는 경우들은 없습니다. 여러분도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죠? 신앙생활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죠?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까요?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나름대로 다 기준이 다르고 또 무게중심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가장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연구 결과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그럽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1938년부터 724명의 남성들을 대상으로 약 75년 동안 연구한 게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사람을 대상으로 했던 실험 중에는 가장 긴 시간 동안 가장 많은 인력과 가장 많은 돈이 투자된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니까 1938년 당시에 이 700명들은 한 두 그룹으로 나눴는데, 한 그룹은 하버드대 2학년 재학생인 남자들이었고요. 또 다른 한 그룹은 보스턴 빈민가에서 살고 있었던 소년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매 2년마다 전문적으로 훈련받은 연구원들이 찾아가서 전화로 심층 인터뷰를 하기도 하고 대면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해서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의료 기록을 2년마다 분석하고 혈액 검사를 통해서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CT 촬영을 통해서 뇌를 분석하기도 하고, 나중에 이제 시간이 흘러서 결혼을 하니까 그 자녀들을 인터뷰하기도 하고 아내와 심각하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비디오로 찍어서 심리학자들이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가능한 한 사생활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다양한 각도에서 이 724명의 삶을 75년 동안 연구한 겁니다. 이렇게 분석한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행복에 이르는 길은 무엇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을 사는가. 그래서 이 실험의 네 번째 디렉터였던 로버트 월딩어라고 하는 분이 2015년 11월에 테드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나와서 이 프로젝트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런 제목입니다. 무엇이 훌륭한 삶을 만드는가? 행복에 관한 가장 오래된 연구를 통한 교훈. 이게 이 강의의 제목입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긴 실험 기간 동안 75년 동안 724명을 대상으로 수없이 많은 연구원들과 그 돈이 투자돼서 내린 결론은 그 기간에 비해서는 상당히 짧습니다. 단 한 문장입니다. 좋은 인간관계를 가진 사람이 더 행복하고 건강하다. 행복에 이르는 가장 유일한 길, 그건 인간관계다. 동의하십니까? 나는 적어도 30평 이상의 집이 있어야 행복할 줄 알았는데, 아니 잔고에 그래도 이 정도는 돈이 있어야 행복할 줄 알았는데, 자녀들이 그래도 취업 잘하고 결혼 잘하고 내 몸 건강하고 그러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통계 이 결론은 좋은 인간관계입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 친밀한 인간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행복에 있어서 제일 중요하다. 반면 행복의 가장 위험한 적은 고독이다. 친밀한 인간관계가 행복하기 위한 가장 좋은 조건이다. 그러면 이 친밀한 관계는 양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알고 있느냐, 친구가 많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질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거죠. 내 속마음을 털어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그럼 언제든지 내 편이 돼서 내 입장에서 공감해주고 경청해주고 또 나를 위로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내 주변에 얼마나 있는지, 여러분 곰곰이 그런 사람의 얼굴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실 여러분들은 지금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이 인간관계가 가져다주는 행복은 감정이나 육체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뇌까지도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친밀한 인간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육체적으로 건강할 뿐만 아니라 연세 드셔도 치매 걸릴 확률이 현저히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실험의 결과를 들으면서 저는 성경적으로 해석을 해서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구나. 사랑의 멍에를 지라고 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구나.
여러분들 봉헌 찬송 때 영유아부나 어린이부 이렇게 나와서 찬양했잖아요. 기억나시죠? 제가 앞에서 우리 아이들을 지켜보는 여러분들의 얼굴을 봤거든요. 근데 왜 그런 표정으로 저를 보지 않으신 거죠, 지금? 그때와 지금의 얼굴이 왜 그렇게 달라지시는 거죠? 제가 문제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여러분이 문제가 있는 건가요? 제가 앉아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맑게 맑은 눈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얼굴과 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 우리 교인들이구나. 근데 왜 내가 설교를 하러 올라가면 <laughs> 갑자기 얼굴이 굳고 긴장되고 어떤 분들은 인상 쓰고 심지어는 째려보는 분까지 계실까? 친밀한 인간관계, 사랑하고 사랑을 받고 살아가면 가장 행복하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행복의 열쇠다. 그래서 이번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도 서로 사랑하는 거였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서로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이하에 함께 읽어보실까요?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은 우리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서 알고 있는데 뭘 모르고 있냐 그러면 이것이 명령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권면하거나 제안하신 것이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면 행복해질 수 있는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서로 사랑하면서 한번 살아보는 것이 어떨까요? 한번 시도해보는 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제안한 게 아니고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하라. 서로 사랑하라. 명령입니다. 계명입니다. 어떤 계명보다도 우선시되는 새 계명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 우리가 못하더라도 다른 모든 계명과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는 실패하더라도 적어도 이거 하나만은 절대로 실패하지 말아야 될 것. 다른 모든 것에 있어서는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서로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만큼은 자신 있게 하나님 저에게 주어진 사람을 사랑하고 왔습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렵습니다. 그래서 멍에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나와 똑같은 사람이 없거든요. 나와 똑같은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이건 불가능합니다. 그건 이상한 겁니다. 그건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다를 수밖에 없는 다른 사람을 내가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왜 어렵게 이런 힘든 명령을 우리들에게 하셨을까? 그런데 마태복음 11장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말씀인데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초청하셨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초청하신 이유가 뭡니까? 쉬게 하겠다는 겁니다. 쉬게 하겠다고 초청을 해놓고는 내 멍에를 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멍에는 가볍다. 아니, 아무리 가볍다고 하더라도 멍에는 매는 게 편합니까? 안 매는 게 편합니까? 안 매는 게 편합니다. 아니, 쉬게 해주겠다고 부르더니 왜 갑자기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우라고 하느냐. 여러분, 배우는 것도 어렵잖아요. 그냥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게 훨씬 더 쉽잖아요. 그런데 멍에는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도구입니다. 멍에는 쟁기를 갈기 위해서 소가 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3월 달에 이 그림을 보여드린 기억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밭을 가는데 소 한 마리가 쟁기를 가는 걸 호리소라고 그럽니다. 홀수이기 때문에. 소 두 마리가 멍에를 같이 매는 걸 겨리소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좀 띄워주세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땅이 척박한 강원도 같은 곳에서는 멍에를 길게 해가지고 양쪽의 소가 동시에 멍에를 맵니다. 이걸 겨리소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보통 농부가 오른손잡이잖아요. 그럼 왼쪽에 있는 소를 마라소라고 그럽니다. 초보 쟁기를 매는 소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소가 안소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농부가 이 두 마리를 가지고 쟁기질을 할 때 막대기를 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안소 엉덩이를 때리면서 속도와 방향을 조절하는 겁니다. 우리보다 더 척박한 땅이 바로 팔레스틴 땅입니다. 거기서는 당연히 두 마리의 소가 함께 멍에를 메고 쟁기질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멍에를 짐을 지고 있는 사람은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들 쉬게 해주겠다. 그러면서 내 멍에를 매라 라고 하는 이야기는 예수님이 지신 멍에를 벗어서 나에게 씌워주겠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같이 멍에를 매주시겠다는 겁니다.
내가 그 멍에를 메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서투니까 예수님이 안쏘가 되고 내가 마라쏘가 돼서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그 방향에 속도만 맞춰서 그냥 걸어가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쟁기질이 되도록 해주시겠다. 나를 동역자로 세워주시고 나를 파트너로 세워주시겠다. 그러니까 온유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내 옆에 서 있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너희들의 마음이 쉼을 얻게 될 것이다. 우리의 몸이 쉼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는 게 그만큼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애쓰지 말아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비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서 사랑하시는 겁니다. 내 의지로는 사랑하기 힘듭니다. 내 감정으로는 저 사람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그 사람을 사랑하시도록 내 감정을 조금만 멈춰두면 됩니다. 내 생각과 판단을 조금만 멈춰두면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그 사랑이 흘러가도록 해주시겠다. 그러니까 일로 와, 일로 와. 힘들지? 내가 같이 멍에를 매줄게. 내 옆에 서. 그러면 우리가 함께 이 길을 가는 거야. 이게 우리를 향한 초청의 말씀이십니다. 근데 저는 이 구절을 보다가도, 아니 그냥 죽은 나사로도 살리신 분이 주님이시잖아요. 나병 환자도 고치셨잖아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도 치유하셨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그냥 사랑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시면 되지 않을까요? 한번 안수기도 해가지고 미움이나 <laughs> 증오나 분노나 이런 건 느끼지 못하도록, 그냥 내 안에서는 사랑만 나오도록 이렇게 우리를 바꿔주시면 사랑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사랑의 감정만 나오는 건 환자죠. 여러 가지 다양한 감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내가 직접 선택할 때 그 사랑이 빛이 나는 거죠. 아니, 모든 사람은 미움과 증오와 분노의 감정을 선택하지만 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사랑의 감정을 선택했을 때 그 사랑이 더욱더 빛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하는 사랑을 더욱더 가치 있고 의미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을 주신 거죠. 만일 이게 AI처럼 프로그래밍이 돼 있다고 한다면, 조건 반사처럼 옆에서 누르기만 하면 사랑이 내 안에서 튀어나온다고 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의미 있는 사랑이 되겠습니까?
제가 재밌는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들으셔야 웃으실 수 있어요. 이스라엘 중동 지역에서는 결혼을 해서 60년 동안 너무 화목하게 살아가던 부부가 있어서 기자들이 찾아가서 이 할머니를 인터뷰를 한 겁니다. 60년 동안 이렇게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비결이 뭐였습니까? 그랬더니 이 할머니가 내가 결혼식을 한 날 처음 남편을 봤는데 우리 집에서 잔치를 하고 나서 신랑 집으로 이렇게 낙타를 이렇게 타고 가는데 신랑이 앞에 낙타를 타고 가다가 낙타가 삐끗해서 신랑이 떨어진 거야. 근데 신랑이 벌떡 일어나더니 낙타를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한 번 그러더니 타더라고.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야, 참 속이 큰 사람이구나. 좀 마음이 너그러운 사람이구나. 그래서 조금 가다가 낙타가 또 떨어뜨린 거야. 그랬더니 이 남편이 화를 내지 않고 두 번 그러더니 또 올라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내가 참 운이 좋은가 보다. 이렇게 마음이 넓고 호인을 만났구나. 그런데 이 낙타가 재미가 들렸는지 남편을 낙타에서 또 떨어뜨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털털 털고 일어나더니 갑자기 품속에서 권총을 딱 꺼내들고 낙타를 팡 쏴가지고 죽여버린 거예요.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그 색시 입장이라고, 아니 저기 신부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낙타가 총에 맞아 죽는 걸 내 눈앞에서 직접 목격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화가 나서, 아니 도대체 낙타가 그렇게 잘못한 게 뭐가 있길래, 그리고 도대체 권총은 어디서 났길래, 그러면서 막 이렇게 따졌더니 남편이 자기를 딱 보면서 한 번 그러더래요. 그래서 60년 동안 화목하게 남편 말에 순종하면서, 그게 사랑입니까? 강압이나 협박에 의해서, 자기 의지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환경에 의해서 순종하고 굴종적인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건 사랑이 아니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자유로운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은 그런 감정을 선택하지 않지만 나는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인해서 내가 사랑의 감정을 선택하고 사랑의 태도를 보여주고, 이게 바로 서로 사랑하는 거죠. 톨스토이가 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여기 보면 처음에 시작이 성경 구절을 인용해서 시작합니다. 요한일서 3장 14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죠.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내가 가족을, 교우를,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면 사망에서 옮겨 생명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목에 숨이 붙어 있어서 내가 육체적으로는 살아있지만 사랑하지 않고 미움 가운데 있으면 나는 사망 안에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것과 똑같습니다. 사랑할 때 우리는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고 생명 안에 거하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설을 보면 시몬이라는 가난한 구두 수선공의 이야기, 그리고 그의 아내와 그들을 보살펴준 미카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들이 삶의 경험을 통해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사람에게는 무엇이 있는가? 그 대답은 사랑이 있다. 사람에게는 사랑이 있다. 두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사람이 갖지 못한 것이 무엇인가? 갖지 못한 것. 대답은 자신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는 능력을 갖지 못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뭘 가져야 되는지를 인간들이 모른다는 거예요. 세 번째 질문이 이겁니다. 책의 제목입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질문에 대한 톨스토이의 대답이 이겁니다. 비록 그들이 자신을 위한 걱정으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그들이, 인간들이 사랑에 의해서만 산다는 것을 이제 이해했습니다. 사랑이 있는 사람은 신 안에 있고 신은 그 사람 안에 있습니다. 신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과 고린도전서 13장에 있는 내용을 요약해 놓은 겁니다. 내가 사랑할 때 나는 생명에 거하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척도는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신비적인 경험을 했느냐, 얼마나 신앙적인 업적을 쌓았느냐, 얼마나 계명과 윤리와 또 율법들을 잘 지켰느냐, 이것에 의해서 판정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얼마나 사랑하는 삶을 살았느냐, 이걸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하게 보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은사는 선물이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9가지입니다. 9가지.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또 믿음, 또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하는 거, 예언하는 거, 영들 분별하는 거, 방언 말하는 거, 방언을 통역하는 거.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성령의 9가지 은사 중에서 8번째 방언하는 것에 대해서만 중요하게 생각했지 그 나머지 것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성령의 은사들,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들을 쭉 열거한 다음에 마지막에 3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이런 9가지 은사보다도 더 큰 은사가 있다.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겠다. 그리고 나서 고린도전서 13장으로 넘어가는 거죠. 고린도전서 13장이 무슨 장이죠? 사랑장입니다. 성령의 은사 가운데 가장 크고 가장 좋은 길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12장에 나와 있는 8가지 아니 9가지 은사를 내가 받지 못하고 소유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 꼭 가져야 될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가장 좋은 은사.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을 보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오잖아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래서 흔히 우리는 이걸 성령의 9가지 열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번역에 약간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저 같으면 열매는 사랑 다음에 이렇게 대쉬를 하겠어요. 대쉬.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럼 이 8가지는 사랑의 열매가 나타나는, 표현되는 모습입니다. 어쩔 때는 기쁨으로 나타나고 어쩔 때는 평화로 나타나는 거죠. 타인에 대해서는 사랑하기 때문에 어쩔 때는 오래 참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자비를 베풀고, 사랑하기 때문에 양선을 베풀고, 사랑하기 때문에 충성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온유한 사람이 되고, 사랑하기 때문에 절제가 되는 거죠. 성령의 열매는 오직 하나입니다. 성령의 은사 중에 가장 좋은 것, 가장 큰 것이 사랑이듯이 성령의 열매 가운데서도 가장 큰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8가지의 다양한 모습으로 때와 장소와 대상에 따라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은 육체의 일과 성령의 일을 대립해서 설명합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는 이 둘이 서로 대적하게 되어 있다. 육체의 욕망과 본능대로 살아가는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서로를 사랑한다고 하는 건 끊임없이 자기 자신과 싸우는 겁니다. 내 자신의 육체적인 욕망과 싸우는 겁니다. 그래야만 거기에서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3절 말씀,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오직입니다. 오직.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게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즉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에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권면이나 제안이 아닙니다. 생각해보고 지킬만 할 것 같으면 한번 해봐, 이게 아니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반드시 지켜야 될 계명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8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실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능동교회를 이루고 있는 지체들입니다. 이 능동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교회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고백한다고 하는 건 저와 여러분들이 다 형제요 자매라는 이야기입니다. 한 가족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모여서 함께 집을 지어갑니다. 눈에 보이는 예배당 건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 믿음의 집을 지어갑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자라나야 되고 함께 지어져 가는 겁니다. 이 집을 짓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재료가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그래서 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좋은 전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능동교회 다니세요? 능동교회 자랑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 우리 교회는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는 증거가 넘쳐나는 교회입니다. 아, 그럼 그 사례를 한번 예를 들어주세요. 그러면 우리 교회가 이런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풀었습니다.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회피하고 누구 탓으로 돌리고 이게 아니고 서로의 약점을 감춰주고 덮어주고 짐을 나눠주고, 그래서 오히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고 감사하고, 그죠? 연약한 교우들이 있을 때마다 아, 하나님께서 또 나에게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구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서로가 짐을 나누어주는 교회입니다. 저는 이게 우리 교회가 세워나가야 될 건강한 신앙의 전통이고 또 후손들에게 물려줄 신앙의 유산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모든 건 다 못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서로 사랑하는 것에서만큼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결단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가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서로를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온전히 건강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성숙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사랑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를 사랑의 통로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결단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주께서 함께해서 우리 교회 더욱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세워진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사용하여 주셔서 영광만 드러나게 하시고 손길을 통해서 저희들이 드러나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사 함께해 주시옵소서. 정말마다 놀라운 가운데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는 능동교회 모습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각자의 삶 속에서 집중되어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저희 주신 사명 가운데서 서로를 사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 삼아 하나님의 교회를 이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능동교회가 서로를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더욱더 온전해지는 모습을 마음속에 그려봅니다. 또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실 그 하나님의 시선을 마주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비전을 허락해 주셔서 서로 사랑하는 데 열심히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세상에 나가서 사랑의 통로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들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